어디 선생님 어때요? 네! 선생님 잠깐 나가서 놀러 올 테니까 재미있게 놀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형님.
수비, 네가 올해 몇 살이지?
예. 네 살인데.
소망만 잘 돌아가나?
소망만 잘 안 돌아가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사랑만 놈들한테 받아쓰기 졌습니다.
역시 무식한 자식한테 소망만을 맡기는 게 아니었어.
죄송합니다.
혜성이, 니는 막 잘 돌아가나?
예, 형님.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 날씨도 풀렸는데 놀러갈 데 없어?
있습니다.
보고 해봐.
요새 성교 젊은 아들이 즐겨 찾는 산 좋고 경치 좋은 덕산초등학교 병설 유치원 사슴반 토끼반 사랑반이 있습니다.
거기가 어디야?
아스케키 삼 대 명소입니다.
알뜨깨기 삼 대 명소?
왜 그러십니까?
우리 전도사님은 거기 왜 간 거야?
예, 변태.
형님, 약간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 뭐야?
사랑만 놈들이 성경 여자아들을 모은답니다.
뭐야? 그래서?
나이 많은 초등학생들과 소꿉장난을 시킨답니다.
그래, 말로만 듣던 원조 고급장난이구나. 그래, 그 아들 상태 어때?
이 어린 것들이, 이 어린 것들이 벌써부터 집으로 딱지 몇 장을 받고, 딱지 몇 장을 받고, 원조 쎄쎄쎄 나간답니다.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 수비, 너는 가서 연장 챙기고, 혜성이,
예, 예,
예, 예.
니는 나랑 같이 사랑 맞추러 간다.
예!
넘어져서 아파요.
아, 선생님, 선생님이 아름다운 유성을 보세요.
얼마나 이뻐요. 어린이 여러분, 이쁘지?
형님,
남자 다룰 줄 아는데.
형님, 성경 퇴근하고 요구르트 한 잔 어떻습니까?
안 돼! 우리 떡뚜꺼비 같은 전도사님 보러 가야 된다.
형님, 요즘 너무 교회에 빠져 계신 거 아닙니까?
네가 우리 전도사님 재롱 뜨는 걸 못 봐서 그래.
제 말에 충격받지 마십시오. 전도사님한테 때 빠지게 잘해줘봐야 소용없습니다. 신입생 들어오면 끝입니다.
형님, 요즘 전도사님 때문에 너무 행복하다. 요구르트 마시기 전 기도 한 번 했더니 복에 꼴이 좋단다.
막 교회 맨날 올라온 전도사님이 뭘 좋습니까?
자꾸 보면 정드는 법이다.
너무 오냐 오냐 해주면 버릇 나빠집니다.
늦게 본 전도사님이라 눈에 넣어도 안 아프다.
하긴 만날 때마다 꼬박꼬박 사탕이라도 챙겨주는 거 보이 기도합니다.
와, 요새 아들가 우찌하네. 맨날 맨날 요구르트에 취해 살질 않나. 이 여자이고 놀이터에서 미끄럼틀질 하지 않나. 이 썩을 놈들아 다 준비된다.
예, 예.
네? 이놈들이 말이야 정신을 못 차리고 말이야. 간다, 자, 이, 와라.
네.
네, 웬만하면 이 정도 말 안 하려 했는데, 니 앞으로 일주일 동안 피카츄 보지 마!
아닙니다, 형님. 형님.
어린이 여러분! 네! 오늘 성경의 강한 지니 어린이에요.
조금 약해 보이죠? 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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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영훈 어린이도 왔으니까 서로 반갑게 맞이해주세요. 네! 영훈 어린이! 네! 이쁘지?
야, 임마! 넌 뭐야?
안녕하십니까. 덕산선교원 공사학번 이진희입니다.
누님, 신입생 같습니다.
그래? 형님, 저도 보직에 넣어주십시오.
야, 임마! 넌 어려서 안 돼!
어차피 엄마 저 셌습니다. 그 혼자서 또 할 수 있습니다.
그래? 그럼 니, 내 시키는 거 다 할 수 있나?
뭐든지 시켜만 주십시오.
그래? 혜성아!
예, 예.
어제 걸레밥물 갖고 온나?
에?
걸레밥물! 빨리빨리 갖고 와!
와.
오우, 씨. 이 이물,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뿌릴 수 있나?
누워서 쭈쭈 빨기입니다.
그래, 한번 뿌려봐.
예.
하나, 둘,